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 일. 이미 경매 매각 절차 진행 중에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대환의 약정이 있어서 기존 채무가 소멸하였다면 그 경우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사유가 될 수 있다. 이. 강제 경매, 임의 경매 모두 경매 개시 결정 후에 생긴 경매 절차상의 하자, 예컨대 매각기일의 공고, 통지 등에 관한 위법 사유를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사유로 삼을 수 없고 집행에 관한 이의로 다투어야 한다. 삼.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담보권의 실행을 위하여 경매 신청을 함에 있어 첨부한 등기부 등본이 후순위 근저당권자의 근저당권권 설정 등기가 마쳐지기 이전에 발급받은 것이어서 후순위 근저당권자에 대한 매각기일의 통지 없이 경매 절차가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그와 같은 사유는 경매 개시 결정 자체에 대한 이의 사유로 삼을 수는 없다. 사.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은 법원이 민사집행법 제팔십육 조 제이 항, 제십육 조 제이 항에 의하여 잠정 처분을 하는 것은 그 이의 신청에 대한 재판을 하기 전에만 허용되는 것이고 이의 신청에 대한 재판을 한 이후에는 잠정 처분을 할 수 없다. 오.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기각한 결정에 관한 즉시 항고도 민사집행법상의 즉시 항고이므로 그에 관한 항고법 법원의 결정에 대한 재항고 절차에서는 민사집행법상의 즉시 항고와 재항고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 일. 이미 경매 매각 절차 진행 중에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대환의 약정이 있어서 기존 채무가 소멸하였다면 그 경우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사유가 될 수 있다. 이. 강제 경매, 임의 경매 모두 경매 개시 결정 후에 생긴 경매 절차상의 하자, 예컨대 매각기일의 공고, 통지 등에 관한 위법 사유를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사유로 삼을 수 없고 집행에 관한 이의로 다투어야 한다. 삼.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담보권의 실행을 위하여 경매 신청을 함에 있어 첨부한 등기부 등본이 후순위 근저당권자의 근저당권권 설정 등기가 마쳐지기 이전에 발급받은 것이어서 후순위 근저당권자에 대한 매각기일의 통지 없이 경매 절차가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그와 같은 사유는 경매 개시 결정 자체에 대한 이의 사유로 삼을 수는 없다. 사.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은 법원이 민사집행법 제팔십육 조 제이 항, 제십육 조 제이 항에 의하여 잠정 처분을 하는 것은 그 이의 신청에 대한 재판을 하기 전에만 허용되는 것이고 이의 신청에 대한 재판을 한 이후에는 잠정 처분을 할 수 없다. 오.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기각한 결정에 관한 즉시 항고도 민사집행법상의 즉시 항고이므로 그에 관한 항고법 법원의 결정에 대한 재항고 절차에서는 민사집행법상의 즉시 항고와 재항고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